이렇게 해보세요. 제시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감기 안 걸리고 건강하게 지내고 계시죠? 저는 지난번 마지막 영상 때 말씀드렸듯이 어, 약간 몸을 무리를 했는지 목이 조금 가더라고요. 어, 어저께는 사실은 목이 굉장히 어, 눌러져 있었었는데 또 귀가해서 씻고 나니까 좀 팔팔해져서 제가 그 마이크 도착한 것을 그냥 어, 휴대폰으로 녹음을 해서 짧게 하나 올렸었어요. 어, 오늘 또 그냥 지나가기는 못하고 또 토요일이고 해서 종일 집에서 쉬었더니 굉장히 컨디션도 좋아졌고 또, 어, 이렇게 또 영상을 올리는 걸 약속을 했기 때문에 저 자신과의 약속도 지키고 싶은 마음에 이 자리에 앉았습니다. 오늘 그 Tara Westover의 배움의 발견 이 책에 대해서 어, 짧게 어, 함께 얘기해 봤으면 하는 생각을 갖고 있어요. 이 책이 어, 이천십구 년도 타임이 선정한 어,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인물 어, 백 인에 선정이 되었어요. 어, 저는 평소에 교육은 긍정적인 발전을 위해 반드시 거쳐야 하는 과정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또 그런 생각 속에 있어서 그런지 이 책을 읽고 나서 저 느낌은 어, 교육이 없다면 어, 발전도 없다라는 생각이 좀 더 강하게 굳혀지는 것 같은 생각도 들더라고요. 어, 저희 그 제가 대구 문학사랑방이라고 하는 곳에서 이동민 선생님의 지도에 따라 어, 문학 공부를 조금씩 하고 있어요. 간혹 들으면서 느낀 게 그 저자에 대한 어, 공부를 하고 들어가는 게 그 책 읽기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된다는 거. 그리고 또 그 공부를 한다는 것 자체가 어, 여러 자료들을 찾아서 보고 생각하고 느끼고 그 후에 작품에 대한 걸 논하게 되니까 바라보는 시선도 달라지고 또 예전에 읽었던 작품에 대한 생각이 또 어, 내용이 더 풍부해지고 그런 걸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 어, 오늘 배움의 발견 이 책의 그 Tara Westover에 대해서도 제가 한번 찾아봤어요. 찾아봤더니 어, 이렇게, 어, 이렇게 영상 찍는다고 노트에다 메모도 했답니다. 네. 했더니, 어, 우리 이 작가는 천구백팔십육 년도 미국 아이다호에서 태어났어요. 칠남매 중 막내딸로 태어나서 사실은, 어, 아버지가 그 종교적 신념이 강하신 분이라서 공교육 거부를 하셨죠. 그래서 이 타라는 십육 년간 학교를 다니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기초교육을 전혀 받지 못한 상황에서 열일곱 살 때 처음으로 학교를 가고 그때 대입 자격시험을 독학으로 합격을 하게 되죠. 그래서 기적과 같이 이제 배움이 시작이 되는데 이천팔 년도 최우수 학부생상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브리검영 대학교를 졸업하면서, 어, 게이츠 케임브리지 장학금 수상자로 지정이 돼요. 그리고 이천구 년 케임브리지 대학교의, 어, 트리니티 칼리지에서 석사학위를 받습니다. 이천십 년에는요, 하버드 대학교에서 방문 연구원을 지낸 다음에 다시 케임브리지 대학교로 돌아옵니다. 어, 이천십사 년도에 역사학 박사학위를 받으면서, 어, 이 자서전적인 에세이적 소설을 작성을 했죠. 이 배움의 발견. 그리고 이천십구 년도 타임이 선정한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인물 백인에 Tara Westover가 들어가게 됩니다. 사실 우리 이 빌 게이츠하고요, 버락 오바마가 어, 이천십구 년도 올해의 책 선정으로도 아주 유명하고요. 버락 오바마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배움을 통한 치열한 노력, 자신이 떠나간 세계에 대한 깊은 이해와 사랑을 보여준 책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빌 게이츠는 어, 소문보다 대단하다. 이렇게 평했습니다. 그리고 모나 심슨 소설가입니다. 이분은 이 이야기가 소설이었다면 훨씬 더 괴로웠을 텐데, 그러니까 자서전적인 에세이적 소설이었기 때문에 읽고 난 다음에 느껴지는 그 아픔과 괴로움이 컸으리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이걸 이 책 한번 읽어보셨는지요? 저는 이번 설명절 때 그때, 어, 서점에서 구입을 해서 또 조금씩, 어, 화두에 오르기도 하고 해서 한번, 어, 봤습니다. 어, 목이 어, 상태가 좋지 않은 점 정말 죄송하고요. 그래도 짧게 오늘 리뷰를 하고 이거 마무리를 하고 싶은 생각입니다. 이 책의, 음, 앞부분에 프롤로그 부분을 한번 보면은요.
어, 우리 그 이 작가인 타라는 어, 앞서 말씀드렸듯이 아버지 어떤 종교적 신념이 너무 강하셔서 학교나 병원을 가지 않았어요. 아파도 집에서 어떤 형태로건 치료를 이어나가게 했고 또 학교를 전혀 다니지 않아서 어, 읽은 책이라고는 성경책밖에 없었던 상황이죠. 그런데 다행히 오빠가 알려주는 바깥 세상에 학교에 대한 얘기로 자극을 받고 공부를 하게 됩니다. 여기 프롤로그 십이 페이지에 이런 얘기가 있어요. 나는 일곱 살밖에 되지 않았지만 바로 이 사실, 다른 어떤 것보다 이 사실이야말로 우리 가족을 다른 가족들과 다르게 만든다는 것을 알고 있다. 우리가 학교를 가지 않는다는 사실 말이다. 아버지는 정부가 강제로 우리를 학교에 가도록 만들지 않을까 걱정하지만 그런 일은 없었다. 왜냐하면 정부는 우리가 존재한다는 사실조차 알지 못하기 때문이다. 부모님의 일곱 자녀 중 네 명은 출생증명서가 없다. 가정분만으로 태어나서 한 번도 의사나 간호사에게 가본 적이 없기 때문에 의료 기록도 전혀 없다. 교실이라는 곳에는 한 번도 발을 들여놓은 적이 없기 때문에 학적부도 있을 수가 없다. 아홉 살이 되는 해 사후 출생증명서를 받게 되긴 하지만 아이다호 주정부와 연방정부에서 일곱 살의 나의 나는 존재하지 않는 아이였다. 이렇게 프롤로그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 뒷부분에 마지막 그 프롤로그의 마지막 부분에 이런 얘기가 있어요. 아버지가 해주는 이야기는 모두 우리 산, 우리 계곡, 우리가 사는 아이다호의 황량한 작은 땅덩어리에 관한 것이었다. 아버지는 내가 산을 떠나 바다를 건너고 대륙을 지나 낯선 곳에 섰을 때, 지평선 끝까지 봐도 인디언 프린세스를 찾을 수 없는 곳에 섰을 때, 그때는 어떻게 해야 할지에 대해서는 한 번도 이야기해 주지 않았다. 집에 돌아올 시간이라는 신호를 어떻게 찾아야 하는지 아버지는 한 번도 이야기해 주지 않았다. 굉장히 의미 있는 얘기로 마-, 그 프롤로그 마무리를 짓고 있는데요. 교육을, 어, 교육에 그리고 배움에 대한 발견 이후에 그녀의 인생이 굉장히 변하게 됩니다. 그리고 아버지라는 세계에 갇혀서 정말 세상을 곁눈질해서 보다가 세상 속에 뛰어든 그녀가 바라본, 어, 외딴 곳은 바로, 어, 본인이 생각했던 것과 정반대인 아버지 또는 그 가족이 아니었을까 하는 것이 말미에 나오게 되는데요. 아버지가 말했던 세상과 너무나 다른 세상을 배움을 통해서 발견하게 됩니다. 사실 우리 이 책 내부에서도 그 난생 처음으로 홀로코스트에 대해서 알게 되고요. 흑인 민권 운동에 대해서도 그녀는 알게 됩니다. 커피도 처음 마시고요.
친구를 사귀고 이성을 사귀고 그리고 지인을 알아가는 방법도 배우게 됩니다. 아버지는 세상은 이방인이라 했지만 사실은, 어, 타라는 그 반대였을 것이다 라고 믿고 있죠. 어, 이 책에서 어, 여러 가지 얘기들이 나옵니다. 어, 아버지의 종교적 신념에 따라서 모든 가족이 거기에 따르면서 일어나는 사건, 사고들이 어, 구구절절 가슴을 아프게 하는 부분들이 이어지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그 중에서도 저는, 어, 사실 타라가 배움의 길로 가고자 하면서 거기 오빠의 영향을 받으면서 가고자 하는 그 대목이 역시 가장 인상 깊었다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어, 여러분은 인생을 살아가시면서 너는 참 특별해 라고 하는 얘기를 들어본 적이 있으신가요? 아니면 들으셨다면 어느 순간에 들으셨나요? 저는 이 대목이 굉장히 뭉클했어요. 이 책의 백구십삼 페이지에 그런 얘기가 나옵니다. 넌 특별한 애야. 오빠들이 얘기를 해요. 숀 오빠도 그렇게 얘기를 하고요. 타일러 오빠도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럴 때 내가? 나도 내가 특별한 애라고 믿고 싶었다 라는 표현이 나와요. 거기 제가 끝말미를 잠깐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이해한 한 가지는 넌 특별한 애야 라고 들었을 때 그때 타라가 느낀 이해한 한 가지는 내가 나 자신을 믿어도 된다는 것, 내 안에 무언가를 가지고 있다는 사실이었다. 선지자가 자기 안에 가지고 있던 그 무언가는 여자든 남자든 나이가 많든 적든 상관없이 스스로 타고난 본연의 가치, 아무도 흔들 수 없는 가치라는 말이 사실 말이다. 이렇게 나와요. 여러분은 가치 있는 일을 하고 계신가요? 본인이 스스로 가치가 있다고 느끼시나요? 저도 시간이 지날수록 어떤 일을 하건 어떤 생각을 하건 또 사람과의 관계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일 속에서도 뭔가 가치가 있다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 의미가 있다라는 것을 조금씩 깨닫게 되는 것 같아요. 좀 더 젊었을 때 깨달았으면 더 좋았을 텐데, 그래서 이렇게 말하는 것이 저는 굉장히 가슴에 와닿는 부분들이 많이 있고요. 타일러 오빠가 얘기를 합니다. 내 생각엔 타라 내가 이 집에서 떠났으면 좋겠어. 너한테는 최악의 곳이야. 오빠는 속삭이듯 말했지만 그 말들은 고함처럼 느껴졌다. 떠나서 어디로 갈 수 있을까? 내가 간 곳으로 가. 오빠가 말했다. 대학으로 가는 거야. 내가 코웃음을 쳤다. 브리검 영대학교는 홈스쿨로 교육받은 아이들을 받아. 그게 우리들이야? 홈스쿨로 교육받은 아이들? 나는 나, 마지막으로 교과서를 읽은 것이 언제인지 기억해 보려고 애를 썼다.
입학 사정관들은 우리가 말하는 것 말고는 아무것도 모를 거야. 내가 홈스쿨로 교육을 받았다고 말하면 그렇게 믿을 거고 합격 못할 거야. 넌 할 수 있어. 오빠가 말했다. 에이씨티 시험에만 통과하면 돼. 진짜 쉬운 시험이야. 오빠가 일어서며 말했다. 집 바깥의 세상은 넓어 타라. 아버지가 자기 눈으로 보는 세상을 내 귀에 대고 속삭이는 것을 더 이상 듣지 않기 시작하면 세상이 완전히 달라 보일 거야. 타일러 오빠의 이 말은 타라를 변화시키기 시작합니다. 그야말로 이 책 제목에 나왔듯이 배움의 발견이 시작된 거죠. 그녀가 평생 읽은 책이라고는 성경밖에 없었는데 열일곱 살이 되는 해에 독학을 통해서 대학을 들어가고 그 이후에 배움을 통한 그녀의 발견은 이렇게 이천십구 년도 세계 영향력을 미치는 인물로까지 선정이 되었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수많은 명인들이 지금 이 책에 대해서 찬사를 보내는 그 큰 이유는 지금 이 시대에 이해하기 어려운 그런 상황 속에서도 본인의 의지를 꺾지 않고 그 배움의 길로 나가려고 노력했던 타라의 모습과 그 목표를 향해서 건너온 그녀에게 큰 박수를 보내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어, 마음에 느끼는 부분은 그랬어요. 역시 교육은 내가 생각한 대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다라는 거. 그러나 중요하지만 마음 먹은 것처럼 그렇게 쉽게 잘 되지가 않아요. 그리고 쉽게 되지 않는다고 포기할 수도 없다라는 것을 더욱더 깨닫게 하는 것이 바로 또 교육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 어쩌면 지금까지 반백년 이상을 살아온 나 자신도 이제서야 깨닫는 이 수많은 것들을 생각을 할 때 제가 젊은이들에게 교육을 통해 뭔가를 개선시키고 좀 더 좋은 방향으로 인도를 하려고 하지만 그런 것이 어려움이 부닥칠 때는 예전에 나의 생각을 되돌아보기도 합니다. 저는요, 수필이 참 좋아요. 어, 그냥 좋아요. 이유를 스스로도 늘 생각을 해보는데 아마 사실은 나 자신에 대한 가장 스스로를 위로하는데 좋은, 가장 좋은 수단이라고 제가 지금 생각하고 있기 때문인 것 같아요. 자신이 스스로 쳐둔 장막을 이겨나가고 또 지금 현실과 그리고 세상과 행복하게 살아나가는 데는 누구보다도 나 자신을 먼저 다독거리고 격려하고 위로하는 게 가장 우선이 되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 방법 중에 하나로 수필에 대한 애정을 가지고 있고 또 그것이 이렇게 영상을 찍게 하는 작업까지도 가게 한 것 같아요.
제 영상은 쉽고 편안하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수필 전공자가 아니에요. 그야말로 일상에서 좋아서 즐겨보고 있는 그런 사람이에요. 너무 심각하게 다가와 주시면 제가 또 두려움으로 뒷걸음 쳐질 것이라는 게 너무 저 자신도 염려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정말로 제가 소중한 친구에게 얘기하듯이 내 마음을 얘기하고 내가 좋아하는 것을 누군가에게 얘기를 막 하고 싶은데 그 상대가 이제 이렇게 유튜브라는 채널을 통해서 함께 나눈다는 거, 그 마음으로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 최근에 어떤 배움의 발견을 시작하고 계신가요? 저는 올해 이렇게 어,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음, 정말 생각지 못한 하나하나의 배움을 발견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뭐든지 완벽하게 좋게 어, 보여주기 좋게 시작을 한다면 영원히 시작을 못할 것 같아서 그냥 시작했어요. 여러분, 저가 이렇게 어수선하고 부족한 부분이 있어도 시작하듯이 더 좋은 내용으로 여러분들도 이곳으로 함께 참여했으면 합니다. 어, 또 하나의 배움의 발견을 함께 해나가는 그런 동반자로 같이 갔으면 하는 생각이 들어요. 많은 것이 부족한데요. 저 이 채널의 제시 채널인데 구독자가 저희 가족밖에 없어요. <laughs> 제가 너무 좋아하는 친구 한 명하고요. 문학, 어, 문학사랑방 선생님들께만 제가 유튜브를 한다고 얘기를 했거든요. 그랬더니 구독자가 저희 가족하고 그리고 어, 아마도 제가 굉장히 존경하는 그 선생님 몇 분께서 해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숫자가 고정이 되어 있어요. 구독해주신 선생님과 우리 가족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혹시 저와 함께 스스로를 위로하고 좀 더 나은 배움의 길로 가고 싶은 분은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부탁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힘내세요. 안녕히 계세요.